나의 이름은 뭘까요? 잘 들어보세요.
머리가 아주 크고 주둥이가 뭉툭하게 생겼지요. 머리가 아주 크고 주둥이가 뭉툭하게 생겼지요. 긴 꼬리 끝에 달린 마름모 모양의 수직 날개로 몸의 방향을 조절했어요. 긴 꼬리 끝에 달린 마름모 모양의 수직 날개로 몸의 방향을 조절했어요. 주둥이 앞쪽에는 뾰족하고 날카로운 이빨이 있어요. 주둥이 앞쪽에는 뾰족하고 날카로운 이빨이 있어요. 주둥이 안쪽에는 작은 이빨이 나 있어서 두 모양의 이빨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어요. 주둥이 안쪽에는 작은 이빨이 나 있어서 두 모양의 이빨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어요.
나의 이름은 뭘까요? 맞춰보세요. 나의 이름은 디모르포돈이에요. 나의 이름은 디모르포돈이에요. 나의 이름은 뭘까요? 잘 들어보세요.
생김새는 돌고래를 닮았지만 몸의 구조는 공룡에 가까워요. 생김새는 돌고래를 닮았지만 몸의 구조는 공룡에 가까워요. 숨을 쉬기 위해 가끔 물 밖으로 고개를 내밀었지요. 숨을 쉬기 위해 가끔 물 밖으로 고개를 내밀었지요. 알을 바로 낳지 않고 배 속에서 부화시켜서 새끼를 낳았어요. 알을 바로 낳지 않고 배 속에서 부화시켜서 새끼를 낳았어요. 꼬리 지느러미가 물고기처럼 수직으로 서 있지요. 꼬리 지느러미가 물고기처럼 수직으로 서 있지요.
나의 이름은 뭘까요? 맞춰보세요.
나의 이름은 이크티오사우루스예요. 나의 이름은 이크티오사우루스예요. 나의 이름은 뭘까요? 잘 들어보세요.
머리가 가늘고 길쭉해요. 머리가 가늘고 길쭉해요. 긴 턱에는 삐쭉삐쭉 날카로운 이빨이 튀어나와 있어서 물고기를 잡기에 좋았지요. 긴 턱에는 삐쭉삐쭉 날카로운 이빨이 튀어나와 있어서 물고기를 잡기에 좋았지요. 기다란 꼬리 끝에는 자유롭게 방향을 바꿀 수 있도록 마름모 모양의 수직날개가 달려 있어요. 기다란 꼬리 끝에는 자유롭게 방향을 바꿀 수 있도록 마름모 모양의 수직날개가 달려 있어요. 주로 바닷가 절벽에 둥지를 짓고 새끼를 길렀답니다. 주로 바닷가 절벽에 둥지를 짓고 새끼를 길렀답니다.
나의 이름은 뭘까요? 맞춰보세요. 나의 이름은 람포링쿠스예요. 나의 이름은 람포링쿠스예요. 나의 이름은 뭘까요? 잘 들어보세요.
몸이 뱀처럼 길고 유연해요. 몸이 뱀처럼 길고 유연해요. 75개의 뼈로 이루어진 목의 길이는 몸 길이의 반이 넘지요. 75개의 뼈로 이루어진 목의 길이는 몸 길이의 반이 넘지요. 튼튼한 턱과 날카로운 이빨로 물고기나 오징어, 작은 어룡을 잡아먹었어요. 튼튼한 턱과 날카로운 이빨로 물고기나 오징어, 작은 어룡을 잡아먹었어요.
때로는 물고기를 잡아먹으려고 물 위를 낮게 나는 익룡을 잡아먹기도 했답니다. 때로는 물고기를 잡아먹으려고 물 위를 낮게 나는 익룡을 잡아먹기도 했답니다.
나의 이름은 뭘까요? 맞춰보세요. 나의 이름은 엘라스모사우루스예요. 나의 이름은 엘라스모사우루스예요. 나의 이름은 뭘까요? 잘 들어보세요.
꼬리가 길며 끝에는 마름모 모양의 수직 날개가 있어요. 꼬리가 길며 끝에는 마름모 모양의 수직 날개가 있어요. 다른 익룡에 비해 뇌가 커서 영리했어요. 다른 익룡에 비해 뇌가 커서 영리했어요. 냄새는 그다지 잘 맡지 못했지요. 냄새는 그다지 잘 맡지 못했지요. 하늘을 나는 기술이 뛰어났어요. 하늘을 나는 기술이 뛰어났어요.
나의 이름은 뭘까요? 맞춰보세요. 나의 이름은 스카포그나투스예요. 나의 이름은 스카포그나투스예요. 나의 이름은 뭘까요? 잘 들어보세요.
머리가 크고 뭉툭해요. 묵직한 몸을 떠받치기 위해 다리가 매우 튼튼했지요. 머리가 크고 뭉툭해요. 묵직한 몸을 떠받치기 위해 다리가 매우 튼튼했지요. 뿔처럼 생긴 딱딱한 주둥이로 나무를 뿌리째 뽑았어요. 뿔처럼 생긴 딱딱한 주둥이로 나무를 뿌리째 뽑았어요.
이빨은 없지만 강한 턱으로 뿌리와 나뭇잎을 잘게 부수어 먹었지요. 이빨은 없지만 강한 턱으로 뿌리와 나뭇잎을 잘게 부수어 먹었지요. 나뭇가지를 붙잡거나 나뭇잎을 뜯을 때는 앞발의 큰 발가락을 사용했답니다. 나뭇가지를 붙잡거나 나뭇잎을 뜯을 때는 앞발의 큰 발가락을 사용했답니다.
나의 이름은 뭘까요? 맞춰보세요. 나의 이름은 칸네메리아예요. 나의 이름은 칸네메리아예요. 나의 이름은 뭘까요? 잘 들어보세요.
턱이 약하고 이빨이 없어서 바닷말 같은 해조류를 먹었어요. 턱이 약하고 이빨이 없어서 바닷말 같은 해조류를 먹었어요. 입은 단단한 새의 부리를 닮았고 꼬리는 짧고 뾰족해요. 입은 단단한 새의 부리를 닮았고 꼬리는 짧고 뾰족해요. 바다에서 살다가 알을 낳을 때는 땅 위로 올라왔어요. 바다에서 살다가 알을 낳을 때는 땅 위로 올라왔어요. 생김새는 바다 거북과 거의 똑같은데 등딱지는 거북이만큼 딱딱하지 않아요. 생김새는 바다 거북과 거의 똑같은데 등딱지는 거북이만큼 딱딱하지 않아요. 자동차 한 대 정도의 크기예요. 자동차 한 대 정도의 크기예요.
나의 이름은 뭘까요? 맞춰보세요. 나의 이름은 뭘까요? 맞춰보세요. 나의 이름은 아르켈론이에요.